존경하는 복지건설위원회 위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이호석 의원입니다. 도봉구의 발전과 도봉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정승구 복지건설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지금부터 본 의원과 11분의 의원님들이 함께 발의해 주신 서울특별시 도봉구 1인 가구의 사회적 고립 및 고독사 예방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. 본 조례안은 서울특별시 도봉구 1인 가구의 사회적 고립 및 고독사 예방을 위한 적용 범위를 확대하여 사회적 고립가구 삶의 질 향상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4조에서는 적용 범위를 1인 가구 및 실질적 1인 가구로 명시하여 적용 범위를 확대하고, 안 제9조에서는 주민 참여의 촉진을 위하여 홍보물과 홍보물품 등의 제작 및 배포에 대하여 규정하였습니다. 존경하는 복지건설회 위원 여러분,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도봉구 1인 가구의 사회적 고립 및 고독사 예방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렸습니다. 조례 제정에 따른 의견 청취를 위해 지난 9월 8일부터 9월 13일까지 6일간 입법 예고를 하였으며 입법 예고 기간 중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. 본 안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의석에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하여 주시고 본 의원이 제안한 안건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